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쿠사마 코인입니다. 우선 쿠사마 코인이 최근에 고점 이후에 계속해서 하락을 좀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고점에 좀 물려계신 분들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좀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고요. 우선 제가 오늘 VFP 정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이제 쿠사마 코인 같은 경우에 국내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20% 이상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어, 결국에는 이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나온다. 이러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어, 세력들과 마찬가지로 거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정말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어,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 전부 다 공유해 드리면서 이전에 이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투사만 오늘 보시면 약 거래 대금이 6천만 원 정도 나오고 있고요. 결국에는 이제 만 2,000원 가격 깨지자마자 어느 정도 매집 이후에 다시 한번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고요. 지금 같은 자리에서 최소 다섯 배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투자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수익을 좀 제대로 챙겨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해당 자료 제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고요. 제 개인 번호 0 1 0 7 2 9 8 0 2 0 여러분들 문자로. 쿠사마 딱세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여러분들 늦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연락 주시기보다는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시고 답답하신 마음들 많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이제 세력들을 펌핑하는 시간대부터 가격대, 매수, 매도가가 전부 나와있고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앞으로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이 VIP 자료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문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자료 여러분들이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게 제가 실시간으로 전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문자로 쿠사마 딱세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더 이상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자료 딱 이거 하나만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한테 5초만 시간 내셔서 해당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어, 지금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